정규직 전환 후 소속 변경 마음대로 해도 될까? 근로기준 정책과 -2910 2021 9 15. 정규직 전환된 우리 직원 나중에 소속법인을 바꿔도 될까요? 정규직으로 전환된 직원의 소속을 나중에 신설될 다른 법인으로 옮기는 것 법적으로 가능할까요? 독립된 사업장 vs 하부 조직. 가장 먼저 확인할 것은 두 조직이 인사와 예산이 독립된 별개 사업장인지 아니면 하나의 하부 조직인지입니다. 별개 사업장 근로자 동의 필수. 만약 별개의 사업장이라면 고용주체 자체가 바뀌는 것이므로 반드시 해당 근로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근로계약 시 사용자 변경 가능성과 근로관계 승계 내용을 미리 명시하세요. 동일 사업장 인사명령 가능. 사실상 하나의 사업장이라면 사용자 표시만 변경되는 것입니다. 다만 계약서에 근무지가 특정되어 있다면 이때도 근로자의 동의를 받는 것이 원칙입니다. 고용주체 변경 전 사업장의 독립성과 계약 내용을 꼭 확인하세요. 더 궁금한 인사 노무 지식은 구독하고 받아보세요.